비구니 교육도량 수원 봉녕사가 2024학년도 승가대학과 금강율학승가대학원 입학식을 봉행했습니다. 입학생들은 앞으로도 초발심을 잊지 않고 수행정진과 중생구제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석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사장삼을 단정하게 수한 신입생들이 교가를 합창하고 스승을 마주하며 예를 갖춰 삼배를 올립니다. 합격증을 건네받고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가 쏟아집니다. 입학 선물로 가사장삼 가방과 경전 가방도 받습니다. 설렘 반 긴장 반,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올곧은 출가 수행자의 면모를 갖추며 한국불교 중흥을 위해 쉼없이 정진해 나가겠다는 원을 세웁니다.
한국의 조계종 비구니가 사실 줄어들고 있어서 이 명맥을 이어가는 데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있고요. 앞으로 한국뿐 아니라 세계에서 비구니들이 계속 계승할 수 있는 좋은 디딤돌이 되도록.
제 법명이 덕인이, 인이 지붕 들보 인자인데요. 그 이름값 하듯이 부처님 법 잘 받들고 세상 만물과 부처님을 잇는 그런 수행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들도 입학식에 함께해 신입생을 환영하고 후배들의 새로운 출발을 힘차게 응원했습니다.
오늘의 설레는 입학부터 멋지게 회향하는 날까지 신입생 스님들의 무장무애를 발원하며 봉녕사 승가대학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2024학년도 봉녕사 승가대학과 금강율학 승가대학원 입학식. 올해 신입생은 승가대학 7명, 금강율학 승가대학원 전문과정 7명과 연구과정 2명 등 총 16명입니다. 입학식에서는 평생 인재불사를 실천했던 세주 묘엄 스님의 유지를 잇는 묘엄 불교문화재단이 우수 입학생 4명에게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복의 씨앗을 심어서 아주 소중히 가꾸어서 여러분이 늘 건강하고 편안하고 속성불 하시기를.
내가 어떻게 하면 부처님과 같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잠시도 놓치지 않고 정진하신다면 훌륭한 비구니 스님이 되어서.
주지 진상 스님은 세상 모두가 행복을 추구하며 사는데 출가라는 이 선택은 영원한 행복을 위한 첫 걸음이라며 부단히 정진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입학하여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수행의 기틀을 마련하고 실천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모든 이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수행자가 되시길.
초발심을 잊지 않고 더욱 정진해 나가겠다는 신입생들. 저마다의 출가 이유는 다른 새로운 인생의 출발점에서 학인 스님들은 불교 발전과 중생 행복을 위한 원력을 한마음으로 다졌습니다. BBS 뉴스 이석호입니다.